이게 말이 돼요? 내가, 내가, 내가 우리 전도사님한테 비둘기 같은 전도사님 말이 돼요? 아니, 이게 또 말이 될래나? 우리 마누라한테 내가 마누라 다 이렇게 우리 애 엄마 알잖아요. 봤잖아요. 우리 애 엄마한테 하, 비둘기 같은 경호가 나 알기 때문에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막 매 같은 경호가 <laughs> 이거 말이 되거든요. 근데 베드로는 생각해 깡패예요, 이 사람. 뱃사람이고 칼 가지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치잖아요, 칼로. 그리고 그를 몰라요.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누구냐 그래요. 그러니까 아, 좀 똑똑했던 애들이 뭐 예수님은 선지자요, 뭐 구약을 좀 읽은 거지. 예수님은 뭐 예레미야요, 아 눈물의 선지자, 뭐 사랑이 많고, 아 예수님은 요한하고 연결시키고 예수님 뭐 요한이 그런가? 이제 자기가 아는 게 아는 게 있는 게 문제야 이게. 이게 성령도 누가 못 받나 그런 거 보면은 어디서 성령 좀 받았고 성령 사역 한 사람들일수록 내 친구도 그런 애들이 있는데 아 그거에 갇혀 있어. 그런 인간들이 또 이렇게 겸손하지 않으면 어디 가도 부딪혀. 지난번에 그 순복음 그분 같은 경우도 이게 정확하게 어, 이게 뭐, 이거 뭐냐? 며느리가 부동산을 대충 알면은 집을 팔아먹어요. 아, 무슨 <laughs> 집을 팔아먹는다니까? 내, 내 농담이 아니에요. 신학을 잘못 알면 큰일이 나 이게. 그래서 며느리가 부동산을 잘못 알면 집을 팔아먹는다. 여러분 성령도요. 제대로 알면 진짜 성령을 제대로 알잖아요. 그 사람 입에서 내가 아는 거에 한 칠십 퍼센트는 좀 이지적인 이게 그러니 이게 성령은요 정확해요. 그리고 절대 나를 세우지가 않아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베드로가 어떤 인간입니까? 아 칼로 그냥 사람 귀를 쪼개지를 않나. 막 물 어떻게 해요? 물에서 갑자기 뛰어내려가지고 물로 막 걸으지 걷다가 또 어떻게 해요? 빠져들어 살려달라고. 어 한마디로 말하는 게 이게 비둘기 아들이라는 말이 제일 안 어울리는 인간이라니까. 근데 베드로가 정확하게 고백을 잘했어요. 뭐랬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왜 가능했을까요? 베드로는 선지식이 없는 사람이라 그래요. 가장 가르치기 어려운 사람, 어디 가서 쓸데없는 거 많이 배운 사람. 정말 회개가 되면, 배운 사람이 회개가 하면, 제가 그랬었거든요. 내가 배운 모든 신학이 하나님 앞에 쓰레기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내가 가진 재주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하게 돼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걸 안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 지혜를 구한 거예요. 이렇게 알고 구하면 또 이것도 사기야. 이러니까 또 솔로몬처럼 지혜를 구해. 이유는 뭘까? 돈과 명예도. <laughs> 아니, 이놈 게, 이게 알면 이게 문제가 돼. 내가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게 순수해, 순, 순수하게 하는 게 뭐예요? 인생의 고난이에요. 아픔이고. 왜 그걸 주냐? 저도 우리 마누라 같은, 우리 마누라, 아, 이렇게 해집이.
<laughs> 이게 순수하게 되려면 인생 채찍과 사람 막대기를 조져야 돼요. 그래야 순수해져요. 아브라함도 싹 두들겨 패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뭐로요? 이삭으로. 내가 제일 사랑하는 아들로. 그래서 뭐 거기서 뭐가 나와요? 여호와 이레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도 살아요? 다 살아요. 다. 다 살아요. 뭐가 끼면 안 돼요. 그래서 구십구 점 구가 아니야. 하나님 앞에서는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예수 피와 일 퍼센트의 나의 뭐가 들어가잖아요. 지옥 가요. 백 퍼센트의 그리스도의 피만 필요해요. 그래서 그 입에서 바울이 이것은 내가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다. 뭔지 내가 여전히 신학교에 온 것 같아요? 아니요. 온 것 같아요? 오늘 오기 싫은데 아, 그래도 이차희 목사 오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보낸 거예요. 하나님 보낸 거예요. 아멘! 아멘 안 하면 에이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게 되게 웃긴 것 같은데 정확하게 이 세계가 서야 돼요. 믿음은요 똑같, 똑같은 세계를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똑같은 세계를 보여? 잘, 잘 들어보세요. 요한복음 구 장에 가면 요한복음 얘기 다 요한복음 구 장에 가면 어떤 놈이 멀쩡하게 생긴 놈이 길에서 이렇게 하고 막 안 보여가지고 이 나면서부터 소경된 사람, 나면서부터 나면서부터 소경된 사람은 지가 본다고 느낄까요? 안 본다고 느낄까요? 되게 무, 나면서부터 소경된 사람은 지가 본다고 느낄까요? 안 본다고 느낄까요? 본다고 느끼죠. 불편함이 없단 말이에요. 되게 무서운. 우리는 나면서부터 죄인 됐기 때문에 다 지들이 죄인이 아닌 줄 알아요. <laughs> 그래서 율법을 준 거예요. 그 율법의 기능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죽었는데 죽은 걸 몰라. 산 줄 알아. 근데 얘가 딱 보는데 뭐라 그래? 다른 사람들. 누구 죄 때문이니까 이지랄하고 있잖아. 예수님 똑같은 걸 보는 거예요. 믿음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똑같은 걸 보는데 예수님 뭐라고 봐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거라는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약속을 가진 사람의 말대로 됐죠. 요한복음은 다 이런 얘기. 요한복음에 야이로의 딸이 죽죠. 아들인가? 아들이라고도 야이로의 자녀가 죽죠. 죽었는데 예수님께서 죽었다고 그랬어요? 잔다고 그랬어요? 잔다고 그랬죠. 다른 사람들은 다 죽었다고 그랬죠. 아버지 나와서 뭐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좀 해달라고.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좀 할 수 있거든, 뭐, 이게 뭐냐, 할 수 있거든 좀 해달라고 그랬더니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했더니 이 아버지가 믿는다고 그랬어요. 뭐라 그랬어요? 솔직히, 솔직해지잖아요. 주여 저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이게 진실이죠. 믿음 없음을 도와주려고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도와주죠? 예수님이 가서 딸아 일어나라 그랬어요. 그럼 예수님의 눈에 살았으면 산 거예요, 죽은 거예요? 산 거예요. 근데 사람의 눈엔 죽어 있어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지금 베드로는 다른 걸 본 거예요.
주는 그리스, 주가 그리스도라는 걸 본 거예요. 제일 먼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본 거예요. 그럼 베드로는 누가 지켰느냐? 이제 베드로는 누가 지켜요? 그 하나님의 아들이 지킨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나중에 예수님 팔아먹어도 예수님이 지킨 거예요. 이 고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보세요. 십팔 절에 십육 장 십팔 절에 마태복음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누구 교회예요? 베드로 교회예요? 예수님 교회예요. 여러분이 어디 교회에 다녀야 사냐? 예수님 교회에 다녀야 살아요. 우리 저, 전사님 두 분, 두 분 교회 하지 말고 예수님 교회 하세요. 예. 그럼 어떻게 되면 예수님 교회 할까요? 두고 보겠어요. <laughs> 두고 보겠어. 예수님은요, 오는 자를 말리지 않고 가는 자를 잡지 않았어요. 안 오는 사람 억지로 땡기지 말고 가는 사람 잡지 마요. 주님은 자기에게 오는 자를 받았어요. 하나님이 내게 보내는 자로. 그리고 두 번째, 유다처럼 팔아먹는 인간이 생길 거예요. 안 팔리려고 노력하지 마요. 속이걸랑 속임을 당하세요. 마누라가 날 속이면 나처럼 속임을 당하셔도 돼요. 그러면 다 이해 가시죠? 예, 그리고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뭐하지 못하리라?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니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더라. 이에 제자들을 경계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그죠? 자매님, 저 좀 얼굴 좀 봐주세요. 춘천에서 오신 자매님. 왜 저를 안 보시지? 선생님, 저 좀 봐주세요. 내가 그리스도예요. <laughs> 자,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성장해야 되겠죠. 어쨌든 봐주세요. 자, 그래서 이 얘기가 예수님이 세우고 예수님이 이 땅에 남겨놓은 교회는 예수님 교회예요. 근데 카톨릭은 누구 교회예요? 베드로 교회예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교회들이 다 누구예요? 담임 목사님 누구냐고 물어보잖아요. 담임 목사가 누구니? 예수님이지. 씨. 그죠? 큰 교회, 그 이해 가시죠? 여러분의 교회의 담임 목사님은 예수님이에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부름받은 종이에요. 이해가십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시. 여러분이 교회 왜 다녀요? 예수님, 목사님 안에 있는 예수님을 보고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을 통해 예수님이 감각되는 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하고자 하는 자. 요한복음 이해 가시죠? 요한복음 일 장. 그래서 거기 보면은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뭐하지 못하더라? 깨닫지 못하더라. 자, 깨닫지 못해요. 그러면 이런 우리가 이제 복음이라는 게 요한복음에 이렇게 나와. 너희가 성경에 무엇이라 써 있고 어떻게 읽느냐. 성경에 무엇이라 써 있는 걸 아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걸 어떻게 읽어낼 거냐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쓰러뜨리려고 마귀가 왔을 때 말씀을 가지고 와요. 근데 예수님이 그 마귀를 이길 때 뭘 이겨요? 기록되었을 때 말씀을 이겨요. 똑같은 말씀인데 어떻게 읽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어떻게 읽어야 돼요? 천국 열쇠를 읽어야 돼요. 그럼 천국 열쇠가 뭐예요? 천국 열쇠가 예수님이에요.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우리가 보통 성경 공부할 때 성경의 배경이 누구고 저자가 어떻게 되고 주자가 어떻게 되고 이거예요. 이거 어디서 온 거예요? 일반 문학 공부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온 거예요. 일반 문학. 성경책은 이렇게 읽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성경은, 성경은 성경의 배경과 저자와 주제가 다 뭐예요? 모든 세상은 뭐로부터 왔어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온 건 믿으시죠? 그죠? 그럼 말씀으로부터 왔다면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왔죠. 그럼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복음 뭐라고 그래요? 내가 곧, 여기 나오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모든 만물이 예수님으로부터 왔죠. 그럼 우리가 예수님을 가지면 뭘 가진 거예요? 만물을 가진 거예요. 그죠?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가지게 되죠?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된 것처럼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게 되면 그 말씀이라고 하는 씨앗 속에 예수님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거듭나요? 방언에서 거듭나요? 교회당에서 거듭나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자, 보세요. 행함을 이야기할 때 행하려면 거듭나야 돼요. 야고보서로 잠깐 볼게요. 야고보서. 야고보서. 야고보서 십칠 절, 십육 절부터 볼까요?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봅시다. 십이 절부터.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험을 뭐 한다고요? 참는 자. 여러분, 우리가 시험 당해요. 테스트 당한단 말이에요. 그건 잘 들으세요. 시험이 없는 인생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시험을 이기는 겁니까? 참는 겁니까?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 지금 제가 하고 있어요. 내가 부부싸움을 해요. 그 시험 들어요, 내가. 그러면 이 부부싸움을 해서 내가 이 시험을 참을 수는 있지만 이걸 이길 수 있어요? 이 문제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 문제의 해결은 누구에게 있냐면 예수님한테밖에 없어요. 우리는 인내로 참을 수는 있어요. 이해가십니까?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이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시험이 오거나 어려움이 올 때 금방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이 있죠. 심지가 좋지 못해요. 근데 이게 우리가 다 심지가 좋지 못해. 말씀이라는 게 처음에 말씀이 뭐예요? 말씀이.
여러분, 말씀을 상징하는 게 뭐예요? 말씀을 상징하는 게. 빛하고 물이잖아요, 물. 여러분, 이 자연 삼라만상을 보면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맺히잖아요. 열매가 맺힐 때 처음에 어떻게 맺혀요? 껍데기가 이렇게 생겨요, 껍데기가. 여기 율법이에요. 근데 이 율법은 왜 온 거냐면 요 율법 안에 뭐가 딱 생겨요, 처음에.